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이 년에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뒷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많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요담이 왕으로 있는 유다를 치게 하셨습니다. 산당에서 제사하는 것 외에는 웃시야의 아들 요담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 당시 왕들 중에 하나님 앞에 의로웠던 왕들 중 하나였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러실 수 있냐며 너무하신다든지 하나님이 안 계신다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람, 그럴 사람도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항상 의로우십니다. 요담은 하나님의 구원하신 축복하신 백성이 가나안 우상들을 향하여 분향하는 것을 방임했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죄악만으로 엄청난 결과가 오는데 우리는 우리의 허다한 죄악에 대해 이쯤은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사망의 그 죄악에 빠져갑니다. 주 예수님의 손을 의지하여 이 사망에서 구원받읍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려 오신 주님을 기억하며 고대하는 대림절 셋째 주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죄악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